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꼽아 기다린 대망의 유로파리그 결승전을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긴 여정의 하이라이트죠. 오늘 승리한다면 챔피언이 됩니다. 여정의 대미를 장식할 팀은 어디가 될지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토트넘과 아틀레틱 빌바오의 맞대결입니다.
네, 유로파의 여정도 이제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 양팀 지금 트로피가 걸려있기 때문에 다치지 않고 필드 위에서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쏟아 부어야 되겠죠.
Esta es la alineación del Tottenham. Con el veintitrés, Pedro Porro. Con el diecisiete, Romero. Con el ocho, Bissouma. Con el diez, James Maddison. Con el veintiuno, Kulusevski. Con el nueve,
자, 오늘 경기 출전하는 토트넘의 선발 명단입니다.
y con el siete,
네, 사삼삼 포메이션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세 명에 전방에는 쓰리톱까지 중원 세 명으로 중원을 장악하고 쓰리톱의 폭을 넓게 벌려서 측면 공격과 하프 스페이스 공격을 노리겠다는 의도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팀의 선발 명단을 보시겠습니다.
네, 사오일 포메이션인데 일반적인 사오일보다도 오늘 공격의 무게를 좀 둔 포메이션이거든요. 공격 성향이 강한 선수들이 지금 미드필더에 배치되는 것이 특이점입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대망의 유로파리그 결승전 그 전반전입니다. 페드로 포로, 포로, 브레넌 존슨. 상대팀보다 앞서서 뛰어들어왔다는 판정입니다. 옵사이드 선언입니다.
멋진 스루 패스. 윌리엄스, 이냐키 윌리엄스. 공 뺏기는 빌바오. 아, 중원에서 턴오버가 계속 나오는데 좋은 건 아니죠. 공을 되찾아옵니다. 자, 동료 선수를 힐끗 봤어요. 히샬리송입니다. 자, 있어요. 올렸습니다. 아, 엄청난 골이 나옵니다. 온몸을 던져서 정확하게 머리에 맞췄어요. 골문에 그대로 꽂힙니다. 원더골입니다.
야, 몸을 제대로 날렸죠? 정확히 머리를 갖다 댔습니다. 이런 건 막기 힘들어요.